빽빽한 인생 뭐 있어? 또 쿨하게 가는 거징. DJ 빽쏘 나가신다잉. 울 언냐 오라방들? 옆을 한번 봐봐 누가 있는지. 지금 옆에 있는 그 사람. 소름 돋는 그년 놈일 수가 있어. 오늘은 이 빽쏘가 사이코패스 얘기 확실하게 알려줄라니까 귀 쫑긋혀. 언냐 오라방들 사수식기가 지는 손끝 하나 안 대고 시키기만 하잖아. 그거 바로 심리적 지배 들어가는 시그널이여. 사이코패스들은 짧은 순간에 상대를 통제하려 들라 하거든. 물 좀 갖다 주라. 너 이거 해라. 이렇게 시작해서 벌써 갑을 관계 세워버린다니까. 리더는 힘들면 내가 할게 해주거든. 근데 사이코 기질 상사는 네가 무조건 해만 반복해. 그 차이가 리더십하고 통제 차이여잉. 또 있지? 모임만 하면 꼭 역할 나누는 애 있잖아. 너는 장소, 너는 연락, 너는 비용. 맨날 지시만 하고 자기는 뒤로 빠져. 이거 리더 아니고 통제꾼이여. 가스라이팅은 더 치명적이거든. 연애할 때 이런 말한다. 쟤랑 놀지 마, 쟤 별로인 것 같아. 이러면서 친구 하나씩 떼어내면 아이고야 벌써 당한 거여. 결국 혼자 남고 그 사람 말만 듣게 되잖아. 사기꾼 수법 들어봤어? 내가 돈 뜯은 건 맞는데 내가 죽으라 한 건 아니잖아. 와, 이거 듣다 보면 순간 피해자도 욕먹게 돼버린다니까. 사이코놈들. 말 바꾸기 장인이란 게. 그럼 어떻게 대처해야 하냐고? 이 새끼들은 눈치도 겁나 빨라. 그니께. 친절하지만 단호하게. 중요한 건 단호하게. 야무지게. 알았지? 거래처든 상사든 억지 부탁해도. 아, 죄송한데 오늘은 제가 못해요. 다른 방법 찾아보시죠. 이렇게 웃으면서도 선을 확실히 그어주라고. 그러면 사이코는 아, 얘는 안 먹히네 하고 바로 꼴랑지 내리고 딴 데 가는 거요. 뭐 옛날 바바리맨이랑 똑같다고 보면 돼. 결론은 단순해. 사이코패스 새끼들은 약강 강약이거든. 근게 쫄지 말고 당당하게 생각 말하고 불합리한 건 그렇다라고 야그하면 돼. 그람 절대 못 흔드는 거요. 오라방 언냐들 조심한다고 손해보는 거 하나 없잖아. 빽빽한 인생 사이코 새끼들 쏙 쿨하게 매겨주고 당당하게 살아보자고잉. 얻는 구독, 좋아요, 댓글, 알림 설정하고 주변에 진짜게 생 사이코 새끼 있음. 나한테 까발려줘봐. 내가 빽빽 소리나게 갈겨줄 텐게. DJ 빽쏘였어. 빠잉.